우리 눈, 코, 입 책 갖고 오세요. 눈, 코, 입 책. 눈, 코, 입 책 딩동댕 잘 갖고 왔어요. 아기 눈, 코, 입 있네. 응. 누리야, 판다 링링책 어딨어? 판다책? 판다책 갖고 와. 네네. 네, 맞았어요. 딩동댕. 누리야. 누리야, 누리야. 판다책 다시 갖다 줘. 판다책 어딨지? 응. 깎았네, 엄마한테 주고. 누리 뭐 찾아? 누리 뭐 찾아요? 아, 물통 한 개 찾았어요? 응, 물통 한 개 있어요. 고맙습니다.